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출애굽기 32장 30절로 35절의 본문을 통하여 다른 대안은 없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 우상 숭배 이후 모세의 기도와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나오고 있습니다. 32절을 보실까요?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모세 기도의 내용을 보십시오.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죽든지 살든지 이 둘 중에 하나뿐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모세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자신의 뜻을 전달하고 계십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이것입니다. 믿음으로 살든지 아니면 지금 이 땅에서 심판을 받아 죽든지. 이스라엘 백성의 금송아지 우상 숭배 사건이 주는 교훈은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다른 대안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고 이 한 분이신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길을 찾으려 한다라면 그러한 시도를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즉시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그분 한 분만 섬겨라. 다른 짓을 하지 말아라는 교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부족했습니다. 하나님은 대체 누구이신가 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슨 일을 하셨다 하는 것으로 끝나버렸던 것이죠. 그것은 부족한 신앙의 태도입니다. 하나님께서 홍해를 건너게 해주셨어. 하나님께서 만나를 허락하여 주셨어. 하나님께서 구름기둥, 불기둥을 허락하여 주셨어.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으로만 알고 끝난 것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바로 알아야 됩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보이는 것, 즉 기적에만 치중했습니다. 눈에 보이니까 그저 감사합니다라고 찬양하였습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앙의 대상으로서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너무도 빈약했습니다. 실상 우리의 모습도 이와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단적인 예로 일이 잘 될 때와 일이 잘 되지 않을 때 여러분의 태도는 어떠합니까? 끝까지 변함없는 이라는 신앙의 태도가 있습니까? 일이 잘 될 때는 감사와 기쁨의 찬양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온 가족에 웃음꽃이 가득하죠. 작은 실수도 용납해 줍니다. 사면을 해주죠. 우리 아빠가, 남편이, 아내가, 엄마가 달라졌어요 라는 말을 쉽게 합니다. 쉽게 듣게 됩니다. 그런데요, 일이 잘 안 될 때는 어떻게 됩니까? 옆에서 말 걸기가 무섭습니다. 용기를 내어 분위기를 바꾸려고 시도도 하려 하지만 설사 시도한다 할지라도 성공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눈치가 얼마나 빠릅니까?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경험했기 때문에 가정 분위기에 맞춰서 우리 자녀들도 점점점 바뀌어 가게 되어 있습니다. 과연 내가 믿는 하나님은 일이 잘 될 때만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일이 잘 되지 않을 때는 존재하지 않는 하나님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취급하고 있습니다. 지금 본문에서 모세의 기도가 이스라엘 살렸다라는 것에 감동을 받고 우리도 이렇게 기도하자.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아닙니다. 모세의 기도 내용을 통하여 봤듯이 하나님이 살려주지 않으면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살리시든 죽이시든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죄 지은 우리가 하나님께 무슨 변명을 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33절에요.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베푸신 분입니다. 이것만이 전부가 아니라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죄에 대하여서는 불같은 심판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죄 지은 자를 누구든지 용서할 수 없다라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복잡한 공식이 아닙니다. 아주 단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음에 이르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죽을 것이다. 반대로 살 수 있는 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 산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하나님은 중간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가 또 자신의 뜻대로 세상을 따라 살다가 중간만 하면 돼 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흉내만 내면 돼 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넥스트 초이스가 없습니다. 다른 선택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 없습니다. 이것이 절대 신앙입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위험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적당주의입니다. 어느 영역에서든지 적당하게 하면, 특별히 스포츠에서 적당하게 하면 승리는 고수하고 자신의 몸도 다칩니다. 운동선수들이 스트레칭을 많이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스트레칭이 운동의 시작이요, 파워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스트레칭을 적당하게 하면요, 한꺼번에 폭발적인 힘을 써야 하는 그곳에서 과부하가 걸립니다. 그래서 햄스트링이 터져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생활은 결코 적당히 할 수가 없습니다. 다들 경험해 보셔서 압니다. 적당하게 하니 자연스럽게 의무적인 신앙생활 하고요, 매너리즘에 빠집니다. 뭐 다른 사람도 이 정도 하니까 나도 이 정도 하면 되지, 괜찮아.
옆 사람과 견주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고 신앙생활의 감격도 모르고 맛을 보지 못하고 그저 어쩔 수 없이 교회를 다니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요, 대안이 많은 사람, 여러 가지의 공식을 적용할 수 있는 사람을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해서 안 되면 다른 방법을 사용해서 문제만 해결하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창세기 32장은요, 대안이 없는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야곱입니다. 자신에게 닥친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무리 머리가 좋고 꼼수가 좋은 야곱이라 할지라도 자신 앞에 있는 어려움은 해결할 수 없는 장벽이었습니다. 그에게 남은 대안은 오직 한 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 이 문제를 풀어주시기를 소망하며 기도하는 것이죠. 야곱을 비롯한 모든 가족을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가능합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으면 야곱을 비롯한 모든 가족은 자신의 형 에서의 손에 죽을 것입니다. 야곱이 선택한 방법은 한 가지였습니다. 사실 정확히 말한다면 언어도 선택은 없었습니다. 오직 외길, 한 길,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만 붙잡는 것뿐이 없었습니다. 야곱, 그는 얍복강 나루에서 자신의 끝을 하나님께 선언했습니다. 이곳에서 나를 죽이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면 나를 죽여 주시옵소서. 혹시 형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실 것이 하나님의 뜻이면 나를 여기서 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은요, 그 자리에서 야곱을 죽이고 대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다시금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창세기 32장 28절에 보면요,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야곱의 끝이 하나님의 시작이었습니다. 어떻게 되었나요? 야곱을 만났던 에서, 그는 극도의 분노 상태로 야곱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창세기 33장 1절을 보면요, 야곱이 눈을 들어 보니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에서가 왜 이토록 많은 장정, 그러니까 훈련된 집안의 하인들을 데리고 온 것입니까? 그것은 야곱을 복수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에서의 분노의 마음이 풀어져 버렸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창세기 32장 31절에 보면 그가, 야곱이죠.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야곱이 정상적으로 걸음을 걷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32절에 나옵니다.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허벅지 관절은 의학용어로 대퇴골입니다. 허벅지를 지탱해주는 뼈죠. 사람의 뼈 중에서 가장 큰 뼈입니다. 여러분, 그 뼈를 쳤으니 걸음을 제대로 걸을 수 있을까요? 지금 에서는요, 야곱이 다리에 피가 범벅이 되어 나무 막대기를 지팡이로 의지하고 걸어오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에서의 생각에 야곱이 싸움의 대상이 되겠습니까? 말 그대로 걸음도 제대로 걷지 못하는 야곱을 보면서 에서는 싸우지 않아도 이길 수 있다는 확신에 마음이 녹은 것입니다. 야곱이 머리를 써서 다리를 다친 척, 아니면 진짜 자신의 다리를 돌로 쳐서 허벅지 뼈를 부러뜨려서 생명을 지키려고 했다라면 정말 대단한 야곱이었을 것입니다. 아닙니다. 오직 다른 대안 없고 하나님만 의지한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생명을 살리는 방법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바로 믿는 사람들은 언제나 다른 대안이 없다고 말합니다. 불뱀에 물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은 하나님께서 장대에 매달린 놋뱀, 그 놋뱀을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 놋뱀을 바라보는 자만이 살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특징은 외길입니다. 두 개의 길이 없습니다. 오직 한 길뿐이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많은 깨달음이 있었는데 특히 저는 몸으로 느끼게 되었습니다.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족저근 막염. 족저근 막염. 쉽게 말하면 발 뒤꿈치 통증입니다. 어제 새벽에 일어나는데 왼발 뒤꿈치를 망치로 맞은 듯한 통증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게 왜 그럴까라고 생각하면서 포도씨 샤워를 마치고 교회 와서 새벽 교대를 마치고 그 다음에 통증을 검색해 보니까 족저근 막염이라고 하더라고요. 책상에 앉아서 일어서기만 하면 아주 그냥 외마디 비명이 터져 나옵니다. 그리고 통증이 장딴지와 허벅지까지 짜릿하게 올라옵니다. 지금 제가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서 있는 것 자체도 매우 힘듭니다. 그때 드는 생각이 이거였습니다. 와우, 나는 이제 아무것도 못하게 되었구나. 제 마음속 한구석에는요, 언제나 히든카드가 있었습니다. 야, 그래도 체력은 되니까, 이 체력이 있으니까 뭐든지 할 수 있지 않겠어? 라는 생각을 가졌는데 이제는 그 히든카드도 사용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걷기가 힘드는데 어떤 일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것이죠. 이제는 뛰기는커녕 반듯하게 걷지도 못해서 왼발을 옆으로 해야 포도씨 걸을 수 있고요, 적은 통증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이제는 외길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저의 고통을 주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본 히스기야의 고백을 보십시오. 역대하 20장 12절에 우리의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주만 바라보는 것이 절망일까요? 다른 대안이 없는 것이 절망일까요? 비참한 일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벼랑 끝으로 인도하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다른 제한을 모두 다 제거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걸어야 할 길은 오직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길뿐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다른 대안을 찾고 만든다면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그 대안들을 제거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십니다. 성숙한 믿음은 다른 대안을 찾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는 하나님 외에 다른 대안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매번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무슨 뜻입니까? 그리스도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우리에게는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하나님뿐이 없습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뿐이 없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대안입니다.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며 지금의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주님만 의지하며 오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